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소룩스가 이제 주식 병합이라는 내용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제 정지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자, 주식 병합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주주 가치라고 해야 될까요? 주가 안정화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느낌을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무상증자를 18대 1, 그러니까 1대 18로 가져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수량이 늘어났어요. 근데 이제 와서 병합이라니. 이제 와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무상증자 물량들이 이제 너무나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불안불안하게 흘러가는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도 주가가 반등은 나왔지만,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주식 병합을 하려고 하는 세력들의 의도가 뭔지를 확실하게 파악하는 게 좋겠죠. 물론 무상증자 주식병합 통해서 주주 가치를 환원하는 그런 좀 내용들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과연 그런 내용들이 어떤 내용으로 또 나오면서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를 우리가 좀 지켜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준비된 내용을 좀 보면서 또 자세한 내용을 설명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주식을 병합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제 액면가 100원에서 500원, 그러니까 즉 100원짜리가 500원짜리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2785원에서 정지가 됐죠. 그러면은 다음번에 주가가 시작할 때는 5배가 오른 한 14,500원 정도, 14,500원, 15,000원 정도에서 거래가 진행될 거고, 아마 주가가 이전의 거래량보다 조금만 더 이 정도 비슷하게만 나와도 한 6,000원 정도까지, 그러니까 나중에 주가가 수정되고 나면은 한 3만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쉽게 쉽게 나올 거다라는 거. 그래서 목표가를 한 3만원에서 2만원 사이, 25,000원 사이로 잡고 이렇게 또 진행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마 수익이 금방금방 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사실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의 물량을 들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 이렇게 이제 계산이 나오잖아요. 어느 정도 100원에서 500원으로 바뀌었고, 그러면은 우리가 들고 있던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수량에서 5분의 1 토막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주식 수량도 굉장히 많은 수로 줄어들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수량에 따른 급등락을 만들기가 아무래도 쉬워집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품절주, 품절주 이런 얘기가 많았잖아요. 거의 뭐 품절주 수준으로 지금 수량이 줄어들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호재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조명에 대한 얘기들을 지금 엮어가고 있어요. GS건설 세대조명 127억 모델하우스 사전 입찰 계약 수주.
사실 뭐 세대 조명 이런 부분들 127억 이게 지금 뭐 사실 간의 기별이나 가는 수주겠어요? 근데 왜 이 얘기를 꺼냈을까요? 수주 얘기를 지금 여기서 굳이 공시 내고 하면 되는데 기사까지 냈다. 기사를 냈다는 거는 분명히 소룩스 측에서 이 기사를 내달라라고 얘기를 했겠죠. 왜 얘기했을까요? 우리 기업은 그쵸. 뭐 이번에 뭐 여기 이제 주주로 있는 김복덕 그 이 사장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튼 그분이 이번에 이제 부천에 출마를 하셨는데 우리는 정치 테마주 아니고 요거 조명 관련 특수 조명 관련된 기업이다라는 거를 좀 더 부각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이전에 나와 있던 이 기사 내용들을 좀 덮어버리기 위해서 아마 내용들을 계속 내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명과 관련된 얘기들이 아마 조만간에 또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특수 조명이라는 이 사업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이 소룩스 말고는 없어요. 특수 조명 특히나 이거 어디 들어가요? 그쵸, 원전에 들어가잖아요. 원자력 발전소. 근데 원자력 발전소에 들어가는 특수 조명은 소룩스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거야. 주가도 잘 안 빠지고. 그리고 원전 관련된 부분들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도 굉장히 이제 원전에 대한 관심도가 높죠. 폴란드 쪽에 우리나라 이 원전 수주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워낙에 잘 짜여져 있는 종목이라 굳이 정치 테마랑 안 엮으려고 이렇게 내용들이 나오는 거야. 어찌됐거나 만약에 뭐 당선이 됐다면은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됐다면은 뭐 또 엮여갈 수 있는데 뭐 끝났으니까 안 됐으니까 다른 쪽으로 빠르게 테마를 꺾어가는 겁니다. 그 흐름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무상증자에서 당선됐으면은 아마 그 물량들 끌고 뭐 이렇게 당첨 축포라고 해서 이렇게 좀 쏘아 올리는 그런 형태도 나왔을 텐데 그게 이제 안 되니까 바로 병합시켜 버리잖아. 그리고 다시 옛날 특수 조명으로. 왜냐면 정치 테마는 그만큼 큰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무상증자까지 하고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의도를 파악하면은 주식이 쉬워집니다. 자, 그래서 다음 목표가 2만원, 3만원대 말씀드렸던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어찌됐거나 요거 이제 1일날 거래 재개되고 나면은 분명히 이거 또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혹시나 혼자서 고민이 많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이 매매 가격, 대응 가격에 대해서 제가 이제 리포터라든지 내용들, 정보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제가 어떻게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8289-5085로 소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내용들 남겨드릴 테니까 수익 보는데 큰 도움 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매매 가격대 정확하게 잡고, 또 나중에 바뀌었는데 15,000원으로 바뀌었는데 내 종목은 뭐 내 계좌는 아니고 저거 뭐 수익으로는 안 되고 아직까지 많이 마이너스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마 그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25,000원, 30,000원 가면 요 밑에서 저랑 같이 잡으셨던 분들은 다 수익권으로 전환이 될 테니까 괜히 뭐 이게 지금 가격대가 바뀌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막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매매 대응 가격대 정확하게 잡고 그렇게 좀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